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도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죄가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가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예, 사실 성경의 어려운 구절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게 뭔 뜻인가 하고 궁금할 수밖에 없는 내용인데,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여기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빌라도가 아주 나쁜 놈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빌라도가 아주 나쁜 놈이에요. 지금 빌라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말하면 문재인 대통령 아니면 김정은, 트럼프 뭐 이런 얘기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사람이, 응? 그들 죽여서 그들이 하나님께 드린 제물과 섞어버렸어요. 예배당에 나왔는데 말도 되는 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요세푸스라고 하는 유대인 역사학자가 쓴 그 책에 의하면요, 빌라도가 한 2만 명을 죽였다. 교인, 그렇게 역사학자 기록에 나옵니다. 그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온 사람을 그들이 그때 양을 드리고 비둘기를 드리고 그들이 이제 형편 따라 드리는 그 제물의 피에다가 섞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누구를 지금 문제 삼냐면요, 빌라도가 문제가 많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죽일 놈이란 거예요. 뭐 쉽게 말하면 좀 혁명을 일으켜서 이 빌라도를 몰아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도 열혈당원이 있어요. 열혈. 열혈당원은 말하자면 우리도 말하면 그 보수 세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응? 그래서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이제 그렇게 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두 사람이 와서 이 얘기를 할 때 예수님은 이 빌라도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참 나쁜 놈이구나. 이렇게 얘기해야 이 얘기가 지금 바로 되는 건데 엉뚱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지금 갈릴리 사람들이 예배드리러 나온 사람들이에요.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보다 더 죄가 있는 줄 아느냐?
또 이 사람들 생각할 때는 그들이 빌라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것은 죄가 많아서 그렇다. 그런 생각도 또 했을 것 같아요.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사실은 이 피해 죽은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들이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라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망했다는 겁니다. 제단에 예물 드렸지만은 좀 이상하지요. 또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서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사람보다 죄가 더 있지 않아. 어떤 사람이 잘못되면 죄가 더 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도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망하리라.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이 하나를 발견하는 겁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죄인인 걸 발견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다 아무리 이런 발견하는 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앞에 거짓과 거짓이 현란하게 춤출 때, 여러분 어제 김정은이가 뭘 하고 뭐 트럼프가 뭘 하고, 여러분 우리는 관심 가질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악독한 일입니까? 모든 사람이 움직이면 그 사람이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고 사랑받고 그 사람 때문에 해야 되는데, 지금요 정치인들 때문에 국민들이 평안하냐? 전 세계 어떤 정치인이 국민을 평안하게 합니까? 여러분 사람은요 거짓에 속고 살다가 인생 끝내는 겁니다. 제가 어제 그 어떤 그 방송에서 저는 그런 이제 그들 봐야 좀 여러분 설교할 때 소재가 될 수 있으니까 개를 키우는 사람, 개를 수십 마리 키우는 거예요. 개를 수십 마리 키우는데 이 개들이요 생활보호대상자인데 이 개 인생의 희망을 걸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를 좀 옮기면은 그 청소해줄 때에도 개를 옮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개가 내 생명이요, 내 운명이란 거예요. 그도 공부도 많이 한 사람이에요. 유학까지 갔다 왔는데 어느 날 참 가정이 깨어지고 삶이 파산되고, 그러니까 짐승에 의지해 사는데 이 짐승들을 사람의 능력이 있으니까 돌보지 못하니까요. 이 개가 털이 많이 난 개 있잖아. 이런 개 수십 마리가 계속 지어대니까 여러분은 그 사람들이 사는 동네에 개가 지어대면 누가 견디를 못해요. 동네 사람들이.
근데 죽어도 이 개를 못 놓는 거예요. 죽어도. 여러분 살아가면서요, 여러분이 지금 가치를 붙잡고 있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요, 예수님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가치가 그 가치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는요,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진짜로 만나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던 건 아니란 거죠. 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요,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한 방편이 돼야 된대. 이런 말씀 있죠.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영혼이 잘되면 다 잘된다. 영혼이 잘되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해진다. 여러분, 이것은요, 영혼이 잘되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요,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게 목표예요. 기독교는 말입니다, 영혼이 잘된 게 목표입니다. 우리 앞에 지금 역사를 놨다 쥐었다가 하는 그런 대단한 인물도요, 어느 시간 지나가면요, 그분이 소리 없이 사라져요. 김일성이 사라졌듯이, 예? 김정은이 아버지가 사라졌듯이 다 사라져요. 그리고 그분 앞에 이제 영혼의 시간을 맡게 되는 거예요. 그 영혼의 시간을 맡기 위해서 이 세상에 우리가 모든 가치 앞에서 우리는 진짜 가치를 붙잡아야 돼요. 진짜 가치를 붙잡아야 돼요. 이거 못 붙잡으면 예배당에 나와도 헛수고란 거예요. 예배당에 여기 나와가지고요, 제단에 제물 드리는데 그들이 피에 섞였으니까 예배되다 하니까 순교당 거 아니에요? 아니요. 망했다고 나왔어요. 망했다고. 망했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뭐냐면요, 예수님을 발견한 게 회개입니다. 여러분, 내가 죄인임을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죄인이구나 이것만 발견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발견하지 않는 사람이 자기 죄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왜 이래 지질이 못난 인생을 사나? 왜 내 팔자는 이런가? 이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분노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앞에서 죄인을 발견한 것은 나는 절대 희망을 발견한 거예요. 절대 희망을 발견한 거예요. 예수님을 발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예배당에 나와도. 여러분, 이 거짓된 인간이 현란한 춤이 끝날 날이 온다는 거예요.
저도 100% 아니지만요. 솔직히 제가 100% 아니지만 제 의식과 무의식 속에 예수님을 계속 하루 종일 생각합니다. 이것이 답이에요. 여러분, 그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면 여러분 지금 믿음을 아니에요. 그 어느 날 우리는요, 이 절대 가치를 붙잡는 거예요. 목회자니까 그 길을 가야 된다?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는요, 두 종류의 사역자가 있습니다. 자기 생업을 가지고 주님을 전심으로 섬기는 사람과, 그 다음에 나는 막 굶든지 먹든지 교회에서 목회자로서 어떤 일정한 그 액수에 관계없는 그 사례비를 받으면 나는 세상에 하지 않고 오직 주의 일하겠다, 이렇게 사랑하는 뿐이죠. 우리가 주를 섬기는 가치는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나는 평신도니까 이건 천주교에서 만든 얘기예요. 평신도라는 얘기는 천주교에서 만든 단어예요. 우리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걸 따라가게 할 얘기도 세상이 얼마나 헛됨을 발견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상 가치가 우리를 이렇게 쓰나미처럼 넘어뜨리려고 해도요, 안 넘어질 만큼 믿음이 되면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뭘 아까워하겠어요? 세상 가치를 따라 이래 흔들리고, 자식 때문에 흔들리고, 돈 때문에 흔들리고, 계속 내 건강 때문에 흔들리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요 중심으로 섬겨야 돼요. 중심으로. 지금 오늘 제 아들이 갖고 왔던 그 초점과 예수님 말하는 초점은 달라요. 그들은 빌라도는 죽일 인간이다, 저렇게 악한 자가 어디 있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예배드리는 사람을 지금 그게 나서 예배드리는 사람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 예배드렸지만 회개하지 않으면 망했다는 거예요. 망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여러분 황당한 얘기입니까? 억울한 사람 아닙니까? 예배드려 나왔는데. 여러분, 그리고 6절 이하에서 말합니다. 6절 이하에서 이 말씀을 더 분명하게 6절 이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둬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매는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바라보고 열매를 우리는 우리를 심었는데요. 여러분 안에 영생이라는 열매가 딱 달려야 돼요. 영생이라는 열매가 안 달려야 안 돼요. 그럼 우리 이 세상 가치에서 우리는 완전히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자유함. 여러분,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가 가운데 야고보와 요한 두 제자가 있었죠. 마태복음 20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내 십자가에 지금 주께서 올라간다 할 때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나타나가지고 아마 나타난 게 아니고 그 자리에 같이 있을 것 같아요. 나의 이 두 아들을 예수님의 좌편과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데, 그러니까 이런 말에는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예배당에 나오면 하나님 말씀 듣는 것처럼 보여요? 들었다면 이 말은 못합니다. 여러분이 듣기 원하는 말만 듣습니다. 듣기 싫어하는 것은 대로 기가 막히게 딱 잡고 있어요. 아, 오늘 은혜가 안 돼. 은혜가 뭡니까? 내 마음에 맞으면 은혜고. 그게 무슨 은혜입니까? 은혜는요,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 내가 죄인임을 더 깨달는 거예요. 이강신 목사님 같이 우리가 그 교회 전도사님 두 분하고 우리 사모하고 이제 6명이 예배 드린데요. 그 예배 결론이 뭐냐면요, 목사님이 내가 죄인이고 우리 다 같이 죄인이다. 예수밖에 없다. 이것이 그 설교였어요. 제가 은혜 받았어, 은혜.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하늘의 영광 속에 들어갈 수 있다니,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니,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지금 여러분은요, 인생을 살다 힘드니까요, 개 붙잡고 있는, 아까 내가 얘기했죠. 수십 마리의 개 붙잡고요, 자기를 먹을 것이 없는데 그 개 살리려고 <laughs> 개가 눈이 좀 돌아가니까 병원에 갈라는데 치료, 만약에 내가 이런 생각이에요. 개를 살릴 수 있다면, 개가 이게 눈이 이렇게 돌아갔어요. 눈이 돌아갔는데 그 개를 치료하기 위해서 병원에 갔더니 자기들 몸도 못 돌보는 사람인데 거기다가 왜 그렇게 개에다가 마음을 쏟고 있는지. 인간은요, 여러분이 이 세상의 가치에 마음을 꽂고 산다면 그 개에다가 모든 걸 꽂는 거하고 별 다를 거 없습니다. 여유가 있으면 뭐 개도 한두 마리 키우는 건 잘못된 거 아니에요.
내 인생 가치를 개에다가 걸고 살더라고요. 그도 그 사람이 시인이요, 시인. 근데 이제는 파산도 되고 이러니까 책도 못 만드니까 자기 노어머니에게 자기가 지은 시를 읽어주는데요. 상당히 시를 잘 써요. 그리고 시 지었던 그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동네 사람하고 또 한바탕 싸우는 거예요. 동네 사람이 개 때문에 막 힘들다 막 온갖 욕을 다 하면서 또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시 쓰는 것이. 여러분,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오늘 이 성경, 그러니까 우리가 열매 맺는 것은요, 예수님이 누군가를 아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예수님이 하셔. 내가 죄인임을 깨달는 게 모든 건 아니잖아요. 내가 깨달는다는 그 말은요, 예수님이 나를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건져낸다는 얘기입니다. 그거하고 같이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다, 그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요, 여러분이 절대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그 죄는 뭔지 압니까? 죄는 요한복음 16장 9절에 보니까 죄에 대하여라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거예요. 그게 죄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에요. 내가 기준이에요. 그 사람이 개가 기준이고, 여러분이 가운데서 돈이 그렇게 또 중요한 사람이 있어. 돈. 여러분 자녀가 그렇게 중요해요. 남편이 그렇게 중요하고 여러분이 이 세상에 가장 마음쓰고 힘쓰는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이 땅의 최고의 열매가요, 예수님 발견하는 거예요. 그보다 더 귀한 것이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이 열매를 맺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자기의 생명을 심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자기의 생명을 심어준 게 기독교입니다. 기독교가 저급한 종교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 안 믿고도 얼마나 잘 사는 사람, 우리 논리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얼마나 잘 살고 얼마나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뭐냐는 거예요. 예수 없이도 이 세상 살아가는 거 얼마든지 살아가는데 문제 없습니다. 근데 예수 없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는 겁니다. 진짜 여러분 예수 믿고 살면요, 어떤 일을 만나도 주님 안에서 세상 가치에 따라 일이 흔들려도요, 주님 때문에 섭니다. 내가 이 땅에 어떤 일 만나도 내가 들어갈 나라가 저 영광의 땅이 분명합니다. 그것이요, 더 분명할수록 덜 흔들려요. 그게 약하면요, 정신없이 흔들려요. 세상 거예요. 이런 일 만나 저런 일 만나.
내가 어제 내 아내를 통해서 들은 얘기인데, 정말 7개월 만에 예수 믿다는 그 사람이요, 7개월 만에 아니고 어제 제가 자세한 얘기를 들었는데요. 몇 년 전에, 4년 전에 암이 나았어요. 예수 믿겠다 그 암이 나았는데 그게 재발하는 순간에 다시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 아내는 암에서 완벽히 예수 믿고 고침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고침받자 자기가 재발이 오자 정신이 턱 든 거예요. 몇 년 만에요? 몇 년 만에? 자기가 4년 전에 예수님 때문에 기도받고 나았는데, 그리고 건강하게 살면서 이제 예수 없이 사는데 아내가 암이 왔어. 여러분, 우리 언제 예수 붙들겠습니까? 예수님 붙들으셔야 돼. 할렐루야. 예수님 붙드는 거요. 왜 우리가 정치를 그렇게 붙들어야 됩니까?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건요, 주님께서 공중에 새보라, 들의 백합을 봐라. 그들이 그들이 카드를 갖고 있냐, 통장을 갖고 있냐, 창고를 갖고 있냐, 내가 다 먹이지 않느냐, 너 이것도 몰라 귀하지 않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열매가 되십시오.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 열매요. 예수님 발견하면 여러분과 제가 살아갈 영광이 있기 때문에요. 이 땅에서 우리는 예수 믿고 살면요, 그렇게 초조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쫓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아침에 나온 여러분 보니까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아침에 볼 때마다. 여러분 세상같이 붙든지 안 붙든지 주님이 다 더 잘 아셔. 주님 붙들고 살면요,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을 어찌 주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제발 그 개에다 소망 두듯이, 그게 남의 얘기 아닙니다. 그게 오늘 우리 시대 자기가 뭔가 좋아하는 걸 지금 붙잡고 살아요. 붙잡고 살아요. 그게 모든 거냐 살아요. 예수님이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땅의 삶이 끝날 때 찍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의 살과 피를 내어주셨습니다. 254장 1절만 2절 부르겠습니다. 254장.